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베이비도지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이슈가 또 몇 가지 나왔습니다. 오늘 텔레그램 공지방을 확인해 보시면요. 이제 퍼피펀에서 모버 리워드로 더 큰 이익을 볼 수 있다, 이런 내용이 올라왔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퍼피펀에서 토큰을 구매할 때마다 보상을 제공하는 모버 리워드가 출시가 되었다, 이런 내용입니다. 아무래도 이번 프로그램 출시를 통해서 더 큰 보상과 이제 실질적인 혜택을 경험해 볼 수 있을 텐데요. 큰 거래를 할 때마다 누적된 보상, 이제 이런 걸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특화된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곧 출시 예정입니다. 이런 얘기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베이비도지의 로드맵 출시를 말한 것 같은데요. 베이비도지 팀은 생태계의 전반적인 향상을 목표로 다양한 제품 개발에 전념하고 있다. 여기에는 게임, 지갑, 밈 플랫폼, 탈중앙화 거래소, 브릿지 기능, 부동산 통합과 같은 새로운 영역이 포함됩니다. 이런 말을 했죠. 자, 제가 요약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여러분. 자, 보시면요. 24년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의 로드맵 출시를 소개하면서요. 앞으로 소개될, 이제 앞으로 발전될 주요 기능과 개선 사항을 강조했습니다. 자, 여기서 정말 집중하셔야 합니다. 주요 계획들을 살펴보면요. 시즌2 컨셉과 함께 게임 리스트를 공개했고요. Airdrop, 이 airdrop까지 준비 중에 있다고 했죠. 향후 출시된 게임 마켓플레이스에 대비하란 말이 이제 place가 출시가 된다. 이게 place가 on이 되면은 상승장으로 전환이 된다. 이런 얘기를 담아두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베이비도지는 사실 지금도 airdrop 중에 있죠. 제가 얼마 안 남았다고 분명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직 안 받아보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상승장 on 되기 전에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시고요. 자, 혹시라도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 제 번호로 베이비, 다들 아시죠? 이 베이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자동으로 airdrop 과정 차근차근 안내가 가고 있으니까 오타 없이 보내셔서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어서 퍼피펀 출시가 드디어 임박했습니다. 정말 중요하죠? 전부터 말씀을 드렸던 소각. 이 소각을 관련한 buyback 문제를 이 퍼피펀으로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퍼피펀이 출시가 되면 정말 대호재입니다. 또 베이비도지의 지갑도 이제 모바일에서 확인할 수 있게 전환이 될 테고요. 또 무엇보다 솔라나, 이 솔라나 브릿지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추가 토큰 지원, 이제 이 솔라나 브릿지를 하면서 추가 토큰 지원 혜택까지 정말 두둑히 챙겨온 이번 로드맵이다, 이런 생각밖에 들지 않는데요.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부동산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 베이비도지를 이용한 부동산 구매 솔루션 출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이건 이 위에 것들이 이런 것들이 다 해결이 돼야 이게 성과가 이뤄져야 혜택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직까지 베이비도지로 부동산을 살 사람이 어디 있겠나요? 아무튼 이번 로드맵 출시가 상당히 획기적이다, 정말 획기적이다라는 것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듯합니다. 자, 중요한 소식 하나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후 6시부터요. 자, 오늘 6시부터 빗썸이 이제 입출금이 일시 중단이 된다고 합니다. 네트워크 문제로 이제 서비스가 중단이 되는 건데 이 말은 즉 업비트에 투자가 몰릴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요. 오늘 오후면 정말 폭등장 한번 올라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본격적인 황금 불장이 시작되었다라고 말하지만 사실 변동성 배제할 수 없겠죠. 지금 변동성이 심각합니다. 저도 도지코인이나 리플 이런 오르는 추세에 들어갔다가 다 조정을 받고 있었는데요. 뭘 들어가야 현명하게 수익을 볼 수 있을까 저 또한 정말 고민이 많았는데, 자, 제 업비트 계좌입니다. 자, 위에 로그아웃 보이시죠? 이거는 어제자인데 오늘은 거의 100% 그냥 무조건 넘었습니다. 자, 그래프를 보시면 어제까지만 해도 4일 만에 85% 가까운 수익률을 기록했고요. 오늘로 보면은 제가 안 가지고 왔는데, 자, 150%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루 만에 거의 60%를 더 얻게 된 거죠. 자, 여러분, 오늘 오전에 또 매도를 하고 새로 들어갔었고요. 자, 이거 정말 대박인 거예요. 적중률이 95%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 이 검색기를 이용해서 거의 하루에 100%가 넘는 꾸준한 수익을 매일매일 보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좋은 게요. 매수할 때, 매도할 때 딱딱 알려주고 있어요. 매수할 때, 매도할 때 딱딱 알려주는데요. 잘 알지도 못하는 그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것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요. 이 검색기가 세력, 고래라고 하죠. 고래 매집 신호부터 매도 신호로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또 오래가지 않을 지금 같은 불장을 놓치지 않을 수가 있어서 삶의 질이 향상이 됩니다. 저 믿고 무조건 오늘 한번 받아가 보시길 바랍니다. 어차피 무료로, 제가 오늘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요. 한번 사용을 해보시고요. 수익 톡톡히 보셨다면 그때는 구독과 댓글, 좀 응원의 메시지 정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010-9982-5723 이 번호로 이 검색기는 수익, 수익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조건 아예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게 엑셀이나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 뭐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다 필요가 없고요. 그냥 받으셔서 직접 사용을 해보시고 제가 말씀드린 이 95%, 근데 사실 제가 써본 바로는 거의 100% 맞는 것 같거든요. 이 검색기를 한번 직접 사용해 보시고요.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국내 거래소 업비트나 이제 빗썸 다 동일하게 똑같이 적용 가능하니까요. 한번 편하게 사용해 보시길 바라면서 장담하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장담하고 진짜 적중률 미쳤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손해보시는 거 없이 어차피 공짜로 가져가시는 거니까 이번 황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드리는 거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신서아였습니다.